국민의힘의 소위 친윤이라고 하는 의원들이 그냥 쓸데없이 목소리를 높이고 하니까 뭐 그게 대단한 것처럼 느껴졌지만 결국은 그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게 나타난 거 아니에요.
예. 예. 어허. 아. 예.
이번에 경선 과정에서 보면은 가장 극렬하게 소위 계엄을 찬양을 하고 이 탄핵을 반대했던 나경원이가 일 차로 떨어지지 않았어요.
예. 예.
그다음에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결국은 그분도 계엄에 대해서 상당히 찬양하는 얘기를 하고 하던 사람이 두 번째로 떨어졌잖아요.
예.
그래서 이번에 이제 지금 마지막 남은 사람이 이제 김문수 지금 후보인데, 김문수 후보라는 분은 소위 윤석열 마지막 내각에 소위 각료를 지냈고, 그리고 그 사람은 절대적으로 이 계엄에 대한 찬성론자예요.
예. 예. 음.
지난번 국회에서 소위 계엄에 대한 소위 사죄를 한다고 하는 국무위원들 할 적에 유일하게 앉아서 혼자만 계엄을 지지했던 그런 사람이에요.
음. 음.
근데 계엄을 지지했던 사람을 갖다가 당심이고 민심이고 그 사람을 후보로 내세워 가지고서 대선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한동훈 전 후보가 최종 소위 후보가 될 거라고 하는 것은 거의 확실하다고 난 봐요.
아. 예. 와, 이렇게 위원장님이 "확실하다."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지